오늘 방제가 심상치 않죠? 라이프위버 재실험합니다. 최근에 라이프위버 플레이 영상이 올라갔었을 텐데 댓글을 보니까 좀 제가 라이프위버를 많이 못한대요. 일단 제가 잘하고 못하고 구려 보이는 거는 팩트인데 좀 더 잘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위버 유저들은. 몇 가지 피드백을 좀 받았거든? 정확히는 피드백을 받은 건 아니고 일방적으로 피드백을 해주시더라고. 진짜 내가 용도를 잘못 썼나 싶어서 내가 잘못 쓴 걸 수도 있다는 생각에 한번 진짜 수비적으로 생존 위주로 한번 굴려보려고. 이왕 할 거면 내가 보기엔 나도 제대로 해야 되는 게 맞아. 스킬 활용도 다 틀려 먹음. 구린 건 둘째치고 리버 할 거면 캐릭터 이해도는 좀 가지고 이야기해야지. 나보다 숙련도가 낮은 게 눈에 보이네. 근데 이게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영상에는 생각보다 많이 잘려있어요. 저 되게 열심히 했어요. <laughs> 그 생방송 그날 보신 분 아시겠지만 저 그날 되게 열심히 했어요. 딜 위버만 한 것도 아니고 수비적으로도 해보고 열심히 해봤는데 안 됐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오늘 우리가 할 거는 라이프위버 재실험. 아무튼 여러분 제가 무슨 훈수를 받았냐면은 위버는 진짜 생존 위주로 해야 된대. 가시는 진짜 막타 용도? 그 다음에 무조건 힐 위주로 굴려주면서 이런 산들의 걸음 같은 경우도 개인 생존 용도로만 그런 느낌으로 굴리고, 단상 위치도 약간 기동성 안 좋은 친구들 쓸 수 있도록 좀 미리미리 세팅해두기 뭐 이런 거 있더라고. 근데 그걸 모르지 않아요. 내가 화가 나는 게 일단 내가 그걸 모르지 않아. 근데 그렇게 하면 솔직히 여러분들 이게 더 이득이란 마인드긴 해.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2층 미리 세팅하는 그런 단상, 생존 위주, 딜을 위버 안 하기 이런 거 알아요.
걱정 마세요. 제가 지켜드리죠.
아는데 그렇게 써서 구린 걸 아니까 내가 다르게 써보려고 하는 거야. 내가 그걸 알아서 좋겠어. 딜 쓰면서 위버하는 게 더 힘들어요. 그게 팩트임. 이 힐만 주고 생존 맞는 건 훨씬 쉬워 나한테는. 아니 나보고 거리 조절 못한다는 게 제일 어이없더라. 아니 팩트는 기본적인 거리 조절 이미 다 할 줄 아는 상태에서 어떻게든 딜 value 뽑아보려고 한 거야. 왜냐? 힐 위주로 굴리면은 난 이거 쓸 바에야 이거 쓴다는 마인드거든. 내 거리 조절을 못해서 그 위버를 못 쓴 게 아니라 이거 말고는 위버를 쓸만한 value가 더 뭐 있을까 고민해본 결과 딜이었는데, 그러니까 좀 오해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생존 운영을 못하는 줄 아나봐. 그래서 내가 한번 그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진짜 딜 같은 거 넣지 않고 생존 운영으로 굴려보는 거 어떨까? 웃긴 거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 편집자님이 위버단 좋은 일 하기 싫다고 제가 캐리한 장면 넣기 싫다 했어요. <laughs> 집자님이 좋은 일 해주기 싫다고 제가 굳이 이렇게 좋은 쪽으로 홍보하는 거 해야 되냐고 장난식으로 얘기를 하셨거든요. 근데 집자님 미안해. 한 번 더 편집하세요.
힐 게이지 없을 때 힐 차징하다가 근접으로 끊으면 게이지 유지돼요.
오케이, thank you. 오늘 위버 그 잡기술 훈수는 많이 봤습니다. 거리 조절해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나는 무조건 내가 물리면 안 되는 구조라서. 이거 근데 킬일인데 이거 할까? 그러니까 브리기테면 저 윈스를 쳐내고 내가 이 자리를 쓸 수 있는데, 내가 라이프 입으면은 저 윈스를 쳐내지 못하고 이렇게 그냥 견뎌만 내야 되니까 다리 다 주게 돼요. 저기 2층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웃복싱이죠? 오케이, 끌어주고. 여봐, 이게 한 번에 자리 뺏겨 잘못하면은.
이로 가볼까요?
와, 근데 진짜 너무 무기력하다 이거. 막탄이죠?
생명을 보호해. 힘내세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근데 그냥 이거 딜러 차이 아니에요?
반가워요.
<laughs> 진짜 진지하게? 힐 밴 정화 부조화가 사기 스킬이지 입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하라는 거임. 그래서 좋은 캐릭터가 있는데 왜 그걸 왜 안 하냐 이 말이죠. 제 말은. 오해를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이 영웅을 하는 건 좋다니까?
모습으로 거듭니요.
이 영웅이 좋아서 이 영웅이 재밌어서 하는 거?
살아가세요.
절대 제가 방해할 이유가 없어요. 다만 게임을 이기고 싶다, 아니면 이게 다른 거보다 좋다, 진짜 그거는 좀 예, 그런 쪽으로 접근하는 거면은 위버는 하면 안 되는 챔프라는 거를 좀 알아야 되지 않나.
모험을 시작하는 이런 느낌일까요?
아, 근데 여기 좀 자리 너무 구린데요? 사이드 아무도 안 쓰는 거 같죠 이거? 일로 와봐. 여기 훨씬 좋을까 딜? 일로와.
제가 구해드릴게요.
끌어주면은 산들거는 무조건 빠져야 돼요. 다리를 줬기 때문에. 일단 딜각 맞고 싸우자 이거. 아 진짜 제발. 눈볼 아직 쓰지도 않았어. 와, 다 왔다 진짜로 얘들아. 이거 사이드 견제도 1도 안 되고 지금 이거 poking deal value가 너무 안 살아. 진지하게 야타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런 상황에서 위버를 왜 하냐는 거예요. 제 말은. 할 필요 없잖아요. 적어도 내가 이렇게 했는데 힐 많이 넣었는데 왜 지는지 모르겠다. 위버에서 그런 거야 이 상황은. 밥 차니? 준호긴지가 사이드야? 어? 그럼 거점 터치만 내가 막으면 되겠는데? 잠깐만. 예, 이거는 억바 안 할게요. 방금 마지막 한타는 뭐 위버로 할 수 있는 거였으니까. 불이 좋았는데 <laughs> 어떡해. 야 미안하다. 아, 내 실험 중이라서 진짜, 진짜 미안하다.
몰아낼까요?
자리 다 준다 진짜 불안채고. 수면은 씹었거든? 저기 이제 물릴 거야 쟤. 어 잠깐만. 오케이. 자리 빨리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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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그렇지. 나이스. 나무 이번에 써서 계단 좀 막아줄까요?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오케이. 이러면 겐지 봉 뜨거든요?
어서 타세요. 저쪽이 우리 거점을 점령하는 것 같은데 약간의 보살핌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
아, 복싱하고. 아이고, 애쉬 물렸거든요 이거. 상황 봐주고
바람과 뭉치면 더 강하답니다.
끌어주고.
피할 곳을 찾으세요. 나무가 사라졌어요.
자리하니까 할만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이거. 근데 아시죠 여러분들? 이 자리 계속 다 내주다가 상대 빨리는 거라 자리 내줄 때 우리 팀이 억지를 좀 해주는 거임.
경치는 어때요?
이거 선 빠졌다.
어서 타세요.
오케이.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불청객들을 슬슬 불러요.
일단 이 힘 좀 실어주고.
한 송이 꽃을 당신에게.
일로 와봐. 와, 씨. 와, <laughs> 저 자리야 뭐야 저거.
왜 글로 끌었을까?
방금은
이 씨발놈아.
좀 뛰어볼까요?
<laughs> 미안하다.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요.
이러면은
언제든 필요한 법이죠.
메인은 살고, 팩트는 이거는 반대편 나노 애쉬가 다 했다는 거임. 아 진짜로 이거 억바 아니고 억가도 아니고 반대편 나노 애쉬가 다 했다는 거임.
아까 욕해서 미안해요.
아 근데 진짜 진지하게 잘 써보려고 위버한 거라 욕해도 돼요 사실. <laughs> 유지력은 좋네요. 그러니까 예 맞아요. 좋은 거 맞는데 이해하면 돼요. 그냥 간단해요. 그러니까 유지력이 아니고요. 내 그림판을 좀 그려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봐봐. 이거를 제가 좀 그림판으로 좀 그려드리자면 자리가 여기 있고요. 아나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위버가 여기 있어요. 근데 이 윈스가 이렇게 뛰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뛰었을 때 이렇게 가른다 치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힐도피를 서로 할 거 아니야? 근데 이 상황에서 어떻게 되냐면 이 힐러진의 덩어리가 뒤로 가잖아요. 힐러진이 뒤로 이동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자리아가 힐러 쓰잖아. 그럼 자리아가 뒤로 빠질 수밖에 없어. 근데 빠지는 순간 우리가 요만큼 먹고 있던 영역이 뒤로 빠지는 거거든. 결국 후퇴하는 거야. 설령 위버가 여기서 끈다고 쳐. 얘를 끌면은 자리가 열로 오지. 그럼 자리가 계속 후퇴하는 거야. 그럼 상대는 윈스 점프 하나 뛰었는데 상대 자리 이렇게 먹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이미 손해라는 거지. 근데 이론상 브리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상대가 들어왔을 때 윈스가 있잖아요. 그럼 얘를 칠 수 있어요. 얘를 쳐내서 전선이 이렇게 뒤로 빠져요 얘네가. 그래서 자리아를 뒤로 빼지 않아도, 이 힐러 덩어리가 뒤로 빠지지 않아도 그냥 이 전선 구도 자체가 유지가 된다고. 그래서 이 상황에서 견디면서 이 공간에 브리기텐 지속힐이 전부 다 계속 들어가고 있고요. 격려 때문에 상대 다이브도 카운터를 칠 수가 있고 자리 유지되고 이러면서 차오른 집결로 지를 수 있어요. 이게 제일 커요. 그러니까 궁극기 value가 되게 높거든 요즘 힐러들이. 나노 강화제, 여우길, 비트 여러가지 되게 궁 value가 좋은 것들이 많은데, 근데 나무는 아무것도 못해. 이걸 알아야 돼. 유지력의 개념보다 그냥 버티기만 함이야. 다른 힐러들은 유지력 플러스 재추진력, 그러니까 역dive가 가능한 힐러인데 위버는 그게 안 돼.
고지대에선 훨씬 많은 게 제가 구해드릴게요. 저 로봇 우리랑 같이 나아 보이지 않아요?
아이고. 와, 이제 키리콤 개맛있긴 하다 이거. 안 땡기시는데 위버를 왜 해요? <laughs> 예? <laughs> 이미 썼는데.
저랑 같이 있는 게 좋을 거예요. 좀 뛰어볼까요?
와, 진짜.
거물에비노.
아니 왜 이렇게 toxic해? 좀 해보면 안 돼? <laughs> 되게 되게 고통 많이 받았나 보네. 그래, 미안해. <laughs> 저런 반응 나오는 거 이해는 되긴 하는데 빠댄데 그렇긴 하네. 와, 이거 해볼게요. 오케이, 메르시 위버.
진정한 모습으로 거듭. 얼굴에 박힌 가시처럼 아프겠고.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상대가 지면은 긁히겠는데?
이쪽이에요.
아, 이거 못 쓰겠다 여기.
나아지세요.
Baiting해서 야야야 졸지 baiting. 아, baiting 하긴 했다. 그래도 잡았다 쟤. <laughs> 팩트 안 했으면 재우면 됐다.
고지대에선 훨씬 많은 게 가능하죠.
근데 팀원들이 그래도 위버 단상을 좀 쓸 줄 아네요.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보기엔 궁턴 두 턴이어가지고 우리 이긴 건데 이제 상대 궁 차면은 몰라요.
올려드릴게요. 제가 구해드릴게요. 생명은 생명을 보호해. 배워드릴까요? 뭉치면 더 강하다.
이러고 메르시만 봐줘야 돼.
제 나무가 사라졌어요. 피하세요. 좀 뛰어볼까요?
와, 근데 진짜 잘했다 이 판. 와, 이거 진짜 잘했다. 아, 근데 팩트는 산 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니 뭐 왜 내가 이 플레이 감탄하고 있지? 그냥 산 거밖에 없거든요. 아니 여기가 문제야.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여기. 아, 이거 부활해줘야 돼. 봐줄게 내가. 그렇지. 오, 야, 팀업 좋다.
더 아프면 안 돼요.
와, 우리 팀 다 해주는 거 봐. 나 그냥 딸깍딸깍 하는데.
저기에요.
근데 팩트는 일단 구손 한 턴 캐리하긴 했어요. 아, 근데 진짜 이번 턴이 딱 라위 고점이긴 하다. 정말 딱 라위 고점만 딱딱딱 떴을 때긴 한데 이 흐름이면은 아마 아나에서도 똑같을 것 같긴 해요. 네, 메르시 이번에 이겼다는 거는 그냥 나머지 인원이 딱 궁이 이쁘게 돌게 되고 잘했어. 여기서 이미 상대가 궁이 없어요. 내가 들어왔을 때 이미 4점이었거든? 그러면은 궁 한 번도 못 쓰고 이미 밀렸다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거 하고도 요 다음 턴에 밀 수 있어요. 해저드가 이거 박아줬어. 근데 이거 아나로도 할 수 있는 플레이, 그쵸? 다 정리되죠? 아, 라마도 잘했네. 여기서 애초에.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일단 이기는 게 정배야. 우리가 궁을 두 개 연달아 썼고 상대는 궁이 없으니까. 문제는 다음 턴인데 이 다음 턴 내가 만약에 아나를 했어도 나노가 있었을 거예요. 요 다음 턴 진짜 킥이었는데 그래서 트레이스 도는 거를 제가 캐치를 했어요. 사운드 들렸어. 그쵸?
제가 구해드릴게요.
자, 펄스 하나 씹었어. 바로 살렸죠? 자, 이거 일단 1포 캐리. 근데 여기서 이제 이거를 깐단 말이야. 나무를 깔고 유지력을 높여주는데 아나였으면 나눠주고 올라가서 여기서 힐 밴 변수를 보거나 여기서 같이 poking 넣어가지고 잡았을 거예요. 아나였으면 얘가 말라 죽었을 거예요. 왜냐, 내가 여기서 이미 돌아가지고 수면 힐 밴 넣고 여기에 아나를 잡든 캐서디 잡든 얘랑 같이 뭔가 밀어냈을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트레 자살. 이거는 솔직히 위버 성능 아니죠? 지가 자살한 거죠. 제가 여기서 2층으로 가시를 피했는데 어차피 여기서 힐 줘도 나만 살았어. 그러니까 내가 이게 결과론적으로 얘기하는 거자고 하지만 아나로도 다 된다 이거지. 운이 따랐고 솔직히 내가 한 거 그 펄스 흘린 거밖에 없긴 해. 흐름 자체가 어떤 힐러를 했어도 이기는 거긴 해. 감독님 오셨어요? 왜 이런 실험을 하고 계십니까? <laughs> 자일리톨도 애초에 위버가 없던 조합이라고요? 아, 그래요? 아, 애초에 위버가 없던 조합인데 초롱이 일방적으로 한 거다. 그러네. 위버 억지로 끼워 넣은 거네, 유민이가. 그 자리에 위버를 안 넣어도 다른 힐러 다 넣어도 굴러가긴 해요. 라위가 인식에 비해서 나쁘지 않다는 느낌. 그러니까 저 티어에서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지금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방금 판이 상대 플레이에 진짜 허점이 많았거든. 그러니까 트레 자살, 턴 너무 오래 길게 써가지고 유지력에 빨리는 그림, 턴 개념 모르고 체력 관리 안 하는 저 티어에서는 확실히 라이프위버가 baiting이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다시 한 번 말하지만 저 티어에서 나쁘지 않다지 순수 성능은 안 좋다가 제 결론이에요. 저점 보장이 되기 때문에 좋은 건 인정할게요.